지난주에 베드로는 아내들에 대한 가정 법률을 제정해 주었습니다. 그 법률은 아내들은 불신자 남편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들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법률이었죠. 그런데 거기서 순종이란 그 아내들이 정결한 행실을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정결한 행실이란 단장한 외모와 마음의 절제 그리고 성적인 인내를 뜻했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외적인 치장과 성적인 인내에 대해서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그렇게 외적 치장을 하는 여인을 바람기가 많은 사람으로 여기던 사회적 시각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자유에 대한 기독교의 교리를 잘못 이해해서 실제로 외모를 치장하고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아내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베드로는 당시 소아시아 교회의 아내들에게 그렇게 외적인 치장을 참고 성적인 인내를 하는 것이 정결한 행실이요, 그것이 순종의 모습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게 아내들이 그런 정결한 행실을 보이는 것이 어떻게 그녀들의 불신자 남편들을 구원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하여, 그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에 베드로는 아내들이 정결한 행실로 남편에게 순종해야 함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그렇게 정결함으로 순종을 했던 예시를 들어주죠. 오 절을 보시면 거기서 베드로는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둔 거룩한 부녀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그녀가 누구입니까? 다음 육 절에 나온 것처럼 그녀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오 절을 보시면 베드로는 그 사라가 거룩하다고 하죠. 그럼 여러분, 왜 그녀가 거룩한 것일까요? 여러분, 거룩의 뜻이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구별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과 구별되는 것이냐? 세속적인 모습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즉, 그 사라는 세속적인 모습이 없었기에 거룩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원래 그 거룩은 그렇게 세속적인 것들과 구별된다라는 의미 이전에 더 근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가깝다, 하나님을 닮았다, 그래서 신성하다라는 의미가 본래의 거룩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 닮아서 신성해지려면 당연히 세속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야겠죠. 그래서 그 거룩이라는 단어에는 구별되다라는 의미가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나님의 아내의 사라는 세속적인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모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라가 어떻게 그렇게 거룩해질 수 있었는고 하니 오 절 하반절을 보시면 베드로는 그녀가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단장을 해서 그렇게 거룩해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스라엘이 부족 생활을 할 때에는 족장의 아내들은 필히 단정함을 유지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부족민들은 그렇게 소박하고 절제된 모습으로 자신을 단장하는 족장의 아내를 가장 높이 평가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들도 역시 그렇게 자신이 소박하고 절제됨으로 단장하는 것이 자신의 남편의 족장의 명예를 조금이라도 더 높여주는 것이라고 여겼었죠. 그래서 그녀들은 그런 소박하고 절제된 단장을 남편에 대한 순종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그렇게 과거 족장의 아내였던 사라가 그렇게 절제된 단장으로 남편에게 순종했던 모습을 거룩한 것이라고 연결, 거룩함과 연결을 시키죠. 그리고 지난번에 베드로는 그렇게 아내가 절제된 단장으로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불신자 남편을 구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그런 아내의 절제된 단장을 거룩과 연결을 시키고 또 그것을 구원과 연결을 시키는 것일까요? 그것을 이제 육 절에서 베드로가 말해줍니다. 다음 육 절을 보시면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라 라고 하죠. 여기서 베드로는 사라가 자신의 남편을 주라 칭하고 순종하는 것을 선한 행실이라고 합니다. 그것에 대하여는 지난주에 자세히 살펴봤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절을 보시면 그렇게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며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는 갑자기 알 수 없는 말을 하죠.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내가 보일 수 있는 선한 행실이라는 것은 베드로가 지금까지 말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하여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않으면 우리가 아내가 거룩한 사라의 딸이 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혹시 지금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 그 부분에 달린 관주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 관주를 보시면 이 부분이 잠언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인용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잠언 삼 장 이십오 절이 무엇인고 하니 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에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 잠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는 상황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신앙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죠. 그럼 왜 두려워 말라 합니까? 하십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에게 내리시는 심판에서 의인들을 건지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가 관영한 곳에는 반드시 심판을 내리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에서 항상 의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대홍수 심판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셨고 또 소돔 심판 때도 하나님께서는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하셨죠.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심판 때 의인들을 그곳에서 반드시 건지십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럼 다시 베드로전서로 넘어와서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이 육 절에서 말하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바로 그 심판에 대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인데 그때 그리스도인 아내들이 순종으로 선한 행실을 보이면 그녀들의 불신자 남편들이 그 심판에서 건짐을 받게 될 것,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아내들이 그렇게 선함을 보이는데 그녀의, 그녀들의 남편들이 그 심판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왜 아내가 선한 행실을 보이는데 불신자 남편이 구원을 받게 될까요? 여러분, 대홍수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 세상에 노아만이 의롭다고 하셨죠. 노아의 가족들도 의롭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와 함께 그의 가족들까지 다 구원하셨죠. 소돔 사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롯만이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 구원하셨죠. 다만 그때는 롯의 아내가 소돔에 미련이 남아 그녀 혼자만 뒤를 돌아보다 어, 소금기둥이 되어 죽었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항상 의인이 속한 그 공동체 전체를 집단 구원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아내들이 선한 행실을 보이면 왜 그녀들의 남편들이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게 선함을 보인 아내들의 그 의로움 때문에 그녀가 속한 가족 공동체 전체가 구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의롭다는, 여기서 의롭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선하다, 죄가 없다는 뜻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세상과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즉, 의롭다는 것은 거룩하다는 것과 동의어죠. 그러니 하나님을 닮은 그 거룩한 아내들 덕분에 하나님께서는 그녀들의 가족들도 덤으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소돔을 멸하실 때 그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대화를 나누시면서 그 소돔에 열 명의 의인만 있어도 그 소돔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셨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만민이 복을 누리게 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 그 한 사람이 하나님과 친밀한 덕을 그 모든 후손들이 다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성경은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만으로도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집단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아내들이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 그 남편들이 불신자라 하더라도 구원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들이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단정한 외모와 마음의 절제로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라고요. 즉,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절제, 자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삼 장에서 베드로가 아내들을 향한, 베드로가 아내들을 향한, 아내들을 향하여 한 이 권고는 비단 그녀들을만, 그녀들만을 위한 권고가 아닙니다. 그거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권고죠. 여러분, 나의 욕구와 나의 욕망을 자제하고 소박함과 단정함을 유지하는 것이 어찌 여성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권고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우리가 그렇게 나의 욕구와 나의 욕망을 절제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그로 인해서 나의 가족과 내가 속한 다른 많은 공동체들이 함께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의 가족과 내 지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만 더 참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의 지인들 모두가 우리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마지막 심판에서 구원을 받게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만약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면 그들을 위해 그렇게 해주십시오. 계속 참다가 세상 사람들에게 바보라 비방을 받게 된다 하더라도 그보다 더 큰 일, 그 구원을 위해서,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심판의 중재자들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내가 속한 공동체를 심판에서 건져낼 수 있는 거룩하고 의로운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것을 위해 저희가 조금 더 저희의 욕구와 욕망을 자제하게 해주세요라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